높아졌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소비자가 약자인 경우가 더 많은데요. 최근엔 인식의 변화로 소비자들의 소송도 늘어나고 있습니다. 자, 뛰는 소비자 소송 위에 나는 기업들의 대응법 어떤 걸까요? 증시 속풀이에서 속 시원하게 이야기해 봅니다.
오늘은 기업과 소비자와 관련돼서 서로 분쟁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? 요 근래. 그 서로 분쟁에 대해서 어떤 기업들이 있고, 그리고 실예를 좀 들고, 그리고 그런 기업들에 대해서 저희가 어떤 관점을 가지고 투자에 임해야 되는 건지, 그리고 그런 기업들의 행태를 가만 보고 있어도 되는 건지에 좀 실예를 들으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
일단 뭐 저는 실내로 들자면은 가장 크게 생각하는 게 자동차 급발진 문제인 것 같아요. 예. 외국에서는 뭐 소송에서 뭐 물어주고 막 이런 것들인데 국내에서는 이미 소송도 판결이 났죠. 아마 현대차 손을 좀 들어준 걸로 알고 있는데, 왜냐하면 국내 소비자와 또 외국 소비자 그리고 수출업체다 보니까 어, 현대차 같은 게 수출업체다 보니까 수출했을 경우에 그, 그 수출한 국가에서 특히나 뭐 미국이죠. 미국에서 연비 문제로 인해서 뭐 몇천억이 넘는 소송분이 좀 들어왔었죠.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본다면 그냥 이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주가랑 연관시키기보다는 너무 기업 측에서 국내 소비자보다는 외국 소비자 측에 좀 많은 신경을 쓰고 오히려 좀 국내 소비자한테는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지 않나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
저는 이제 최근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. 그 도시락을 먹는데 도시락에서 이제 구더기가 하나 나왔거든요. 그래갖고 왜 이게 웬 구더기인가? 이게, 무, 이게 뭐, 무, 어떻게 된 일인가? 내가 먹는 도시락에. 그래서 사진도 찍어놓고 홈페이지에 올렸단 말이죠. 그랬더니 이제 회사 측에서 전화를 와서 확인을 했더니 진짜 그게 구더기가 맞다. 근데 이제 배추나 이제 뭐 어떤 뭐 야, 채소나 야채를 씻다가 들어간 것 같다. 그래서 배상을 해주겠다라고 하고 이제 한 이 주 정도 있다가 연락이 왔는데, 근데 중요한 건 그 문제가 아니라 자그마한 것에 대해서는 이렇게 좀 소비자들을 위해서 해주는 문제가 있지만은 자동차라든지 뭐 아이티 기기라든지 뭐 기타 뭐 등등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소비자 과실로 넘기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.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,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집단 소송제도하고 뭐 징벌적 그런 어, 소송제도가 좀 상당히 좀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문제가 아직 미비하다는 것이죠. 왜냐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누가 하나 나서는 사람도 없고 중요한 게 변호사 수임이라든지 혹은 기간적인 문제 때문에 누가 하나 나서는 이가 없, 없고 그 문제들로 인해서 사실상 우리나라 국민들 같은 경우에는 피해를 보지 않나, 저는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
결국에는 어, 좀 말씀하신 내용이 배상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에도 좀 연관이 된 것 같은데, 저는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 보면 기업의 어, 좀 이미지라고 할까요? 그러니까 기업에서 그 배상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너무 좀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우리가 잘못했다라고 사과부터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 자체가 없고요. 그리고 또 소송 말씀하셨는데 저도 집단 소송을 한번 해봤어요. 다 아실걸요? 그 무슨 모 사이트 해킹당하고 난 다음에 집단 소송 뭐 D 카페라든지 N 카페를 통해서 뭐 몇만 명씩 모여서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한 이, 삼만 명이 같이 해서 소송을 진행했는데 벌써 그게 몇 년 전입니까? 한 사, 오 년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 카페 같은 건 아직도 살아있어요. 근데 가서 보면 아무도 이제는 신경을 안 쓰고 그냥 그 책임상 자기가 돈을 받았으니까 어쨌든 마지막까지는 해야 되니까 받을 가능성도 거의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럼 이게 중간에서 결국에는 변호사만이 그걸 좀 악용한 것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들고 하네요.
기업이 기업이 우려하는 거는 줄소송인 거예요. 줄소송. 기업 입장에서는 이미지 타격이 굉장히 가격하게 되고 가중, 가중받게 되고 그러다 보면 외면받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아니다라고 보는 거예요. 처음부터.
이제 결국에는 거기랑 합의가 아니라 회사 측이랑 합의라든지 그런 부분이 아니라 소송을 가야 되는 거잖아요. 그렇죠. 소송을 가게 되면 그 부분에서 이제 일반 소비자 같은 경우에 너무 지친다는 거죠. 그게 외국하고 좀 다른 점 같아요. 외국 같은 경우에는 기업이 내가 이걸 하지 않았다고를 입증을 해야 돼요. 정반대의 경우거든요. 그러니까 개인이 너무 힘들잖아요.
해요.
시간이 지나면 지나서. 그리고 또 얼마나 좋은 로펌 쓰고 변호사 쓰겠습니까, 기업은. 그럼 그걸 개인이 감당하기에는. 그리고 또 계속 이제 소송을 진행하다 보면 계속해서 이제 또 협의가 들어오겠죠. 이쯤에서 그만하자. 니네 수임료 우리가 부담하겠다. 예. 근데 승소하기까지가 너무 개인 소비자들은 좀 힘들겠 이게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계속해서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.
얘기, 여기에 좀 얘기를 보태서 말씀드리자면 미국에서 이제 투스칸이 있죠. 이게 어떤 젊은 청년이 운전을 하다 가다가 사고가 났어요. 전봇대 뭐 비슷한 걸 박았는데 사이드 에어백이 안 터졌어요.
음.
그래가지고 결국은 뭐 뇌에 손상이 있어서 뭐, 뭐 신경이 많이 죽었다. 배상금 얼마 받았는지 아세요? 백오십칠억. 이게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터졌어 봐요. 얼마 받았을까요? 제 생각에는 일억도 안 나와요.
아니면 뭐 차체에 결함이 있었다, 뭐 이것저것 트집을 많이 잡았겠죠. 뭐 정기 검사를 안 받았네, 받았네 하면서.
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뭐 기업도 문제고요. 기업도 문제고 뭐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처벌하는 그 법령 자체도 문제 있다고 봐요. 이게 제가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해드리자면 미국에 있는 탑기어 코리아 이제 미국 방송을 좀 보시면 뭐 현대차, 기아차가 과거 대비 많이 좋아졌고 뭐 해외에서 인지 브랜드 이미지도 많이 좋았고 네. 얘기를 하는데 걔네들이 내는 결론이 딱 하나예요.
현대차, 기아차가 자국민들을 호구로 삼아서 자국민들의 돈을 빨아서 타 나라의 마케팅을 열심히 한다 이거죠. 딴 나라 가면 막 아이패드도 사주고 십 년 동안 무상 보증해주고 그거 다 해주잖아요. 이 보상되는 게 결국은 누구 돈? 자국민 돈.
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차량 같은 경우에도 우리나라가 좀 너무 과도하게 비싸잖아요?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나라 사람이 미국에서 차를 사면 가격이 싸서 역수출을 하는 그런 상황도 막 생기지 않나요?
근데 그거는 세금 문제도 있고 그리고 또 기업 측에서 점유율 때문에 뭐 하는 문제도 있고 하니까 그런 부분들은 좀
그거는 가격 차이 좀 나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한 일 점 오 배 이상 나는데 한국 차만큼 안에가 인테리어가 이쁘게 꾸며진 차는 없어요.
많이 난다 그러던데?
솔직히 말씀드리면.
어.
근데 해외에 나가는 차들은 그런 얘기 많죠. 하부에 도색을 그, 그 뭐 코팅을 안 해가지고 녹, 녹색 차, 녹든 녹, 녹색물 든 차를 만든다, 녹든 차를 만든다 이러는데 음. 결국은 해외에 판매하는 차랑 국내에 판매하는 차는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. 컨테이너 싣고 하기 때문에 다를 수밖에 없는 거고 가격 또한 또 어쩔 수 없이 그건 틀린 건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애국심을 가지고 기업을 사랑하는 국내 소비자들, 자동차뿐만 아니고요. 소비자들을 너무 호구시 대하는 게 아니냐. 속된 말로 너무 막대하는 게 아니냐. 이게 저는 좀 아니란 태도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자동차뿐만 아니라 식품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. 사건만 터지면 식품회사에서 하는 거 딱 하나. 옛날에 그거 있잖아요. 맥도날, 맥도날드 그 사건 보였어요? 맥도날드 배달부가 햄버거에 침 뱉어놓고 예, 보내줘가지고 삼십 분 후에 야, 침 뱉었는데 맛있게 먹었냐?
음, 음, 음,
이 문자. 결국은 지점장도 오고 맥도날드 한국 지사 사장도 와갖고 미안하다 미안하다. 근데 소비자는 아 싫다고 니네 다 죽인다. 그러고 지금 진행 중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 협회를 만들 건 뭐 개인이 대표하건 누군가는 대표해서 이렇게 잘못된 부분 한 번씩 꼭 찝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좋은 선례를 만들어야지만 향후에 이런 케이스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결론을 내본다면 저는 그거 같아요. 일단은 소비자가 똑똑해지는 게 먼저인 것 같고, 저는 그 똑똑해지는 부분이 어느 정도 일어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이제 그런 일들이 있을 때 국내에서 이제 뭐 집단 소송 문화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조성이 되게끔 정부의 역할도 제일 좀 중요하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결국에는 뭐 그 사회적 여건이 형성이 돼야겠죠. 뭐 아까 다 말씀하셨기 때문에 사회적 여건이 일단 형성이 돼야 되고, 중요한 거는 소비자들이 판단을 해야 될 문제인 것 같아요. 그런 사례들이 있으면 정말 내 차에, 내 차 혹은 우리 가족에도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을 갖고 뭐 뭐든지 그렇게 행동을 한다, 뭐 뭐든지 이렇게 조사를 한다든가 아니면 뭐 적용을 해본, 해본다든가 그렇게 실제 사례로 대비를 해서 하면 뭐 본인들한테는 크게 피해가 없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저는 이제 수순, 순위를 정하자면 가장 잘못된 건 기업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정부, 그리고 세 번째가 소비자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여건은 좋아지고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아직까지는 조금 더 향후에는 기업이 우리나라 자국민들에 대한 뭐 애국심이라고 그래야 되나? 애국심 같은 거를 좀 많이 좀 키워서 솔직히 팔이 안으로 굽지 않습니까? 그러면 자국민들을 좀 많이 보호하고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너무 방치하고 너무 무시하는 처사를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는 하지 않았나. 근데 향후에는 뭐 네티즌도 많고 인터넷도 많이 발달돼 있고 하니까, 하다 보니까 향후에는 좀 이런 처사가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, 아니면 줄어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좀 희망을 가지고 얘기를 좀 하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얘기하고 다음에 또 좋은 주제로 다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예. 예.
감사합니다.